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봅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범죄와 그랬는데 범죄라는 말이 원어로는 파랍토마라는 말인데 죄, 범죄, 실수 이런 뜻입니다. 진리나 정도에서 벗어나는 거, 이탈하는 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체의 무할례 그랬는데 유대인들은 선택받은 민족의 증거로 몸에다가 남자들은 할례를 행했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걸로 봐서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할례도 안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방인이었다. 그러니까 이방인에다가 죄의 저주 아래 놓였던 그런 우리들이었기 때문에 죽었던 우리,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우리, 그런 우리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랬던 우리를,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리스도가 부활하실 때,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주님을 다시 살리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을 살리실 때 우리도 살리셨다. 함께 살아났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그랬는데 여기서 죄는 파랍토마고 그리고 모든은 정말 모든 것을 말합니다. 죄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하나도 예외가 되지 않는 모든 죄, 어릴 때 지은 죄든지 앞으로 살아가면서 지을 죄든지 좌우간 우리에게 있는 죄에 관한 건 전부 해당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죄를 뭐 하셨다고 그랬죠? 사하셨다, 용서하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고 대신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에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라 그랬는데, 세례 요한의 사명이 뭐냐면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해주는 것. 죄사함을 받는 게 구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다 그러는데 구원받는다는 얘기는 죄사함을 받는 걸 말합니다. 죄 문제를 다 탕감받는 거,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다 그러면 죄사함 받았다 이 말도 되고 죄 문제를 다 해결받았다 이런 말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사하셨다 그랬는데 어떻게 용서하셨느냐? 그 용서하는 방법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셨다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그렇게 선언하셨나 보다. 내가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용서한다. 이렇게 선포했나 보다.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곤란한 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법을 지키셔야 돼요. 우리를 용서할 때도 법대로 용서를 해야지 내가 너희 죄를 다 용서하마 이렇게 선포하는 걸로 끝내려고 한다고 하면 법에 또 저촉이 돼요. 왜냐하면 죄의 삯은 뭐라고 하셨죠? 사망. 그러니까 이게 안 맞아요. 그냥 말로만 용서, 사면, 그러면 이 법이 또 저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은 공정하게 다 이루어져야 돼요. 그 사망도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용서하셔야 되는 거지 그냥 말로 용서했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용서해서 그냥 말로 해서 되는 것 같으면 예수님 굳이 안 오셔도 돼요. 그리고 십자가 달릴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굳이 십자가 달리셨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죄를 합법적으로 용서해야 되기 때문에 말로만 용서했고는 안 되고 그 법이 또 이루어져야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신 그 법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 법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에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분의 육신에다가 죄를 옮겨 놓으셨다. 너는 죄인이야. 예수님을 죄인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죄를 넘겨가지고는 예수님을 죄인 만들어버리고 그 순간에 우리는 의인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해방이 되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맡은 것 때문에 형벌을 받으시고 죽기까지 하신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법을 예수님이 이루신 거예요. 우리가 못, 못하기 때문에 이루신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로만 용서해서 될 일이 아니라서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가 합법적으로 용서되게 만든 거예요. 법을 어겨가면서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가 없어요. 법을 다 이루시면서 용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소중한 아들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정말 날마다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죄가 아주 합법적으로 용서받은 겁니다. 그냥 얼렁뚱땅 된 게 아니라 세상에서는 가끔 얼렁뚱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합법적으로 만인이 아무도 토를 달 수 없도록 사탄도 할 말을 잃을 방법으로 완벽하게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법을 어겨가면서 용서했다면 사탄도 자기도 용서해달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사탄은 용서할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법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가장 합법적으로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를 얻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법 조문으로 적용한다면 우리를 거스리게 되고 우리를 불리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판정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증서를 예수님이 가장 합법적인 방법으로 지워버리셨다, 제하여 버리셨다, 없애버리셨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실 때 그 우리, 우리에게 죄를 적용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예수님에게서 다 없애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합법적으로 죄사함을 받은 겁니다. 십오 절 말씀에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몸으로 희생당하심으로 우리의 죄가 도말되었습니다. 최초에 우리를 파멸에 빠뜨렸던 진짜 원수 마귀 사탄을 무력화하시고, 무력화했다는 얘기는 무장해제했다는 얘기입니다. 무장해제하시고 구경거리를 만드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다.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승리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있어야 되는데 죄가 있어야 마귀가 어떻게 해보거든요. 죄라는 것은 사탄이 올라설 수 있는 발판이나 마찬가지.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없애버리셨거든요. 설 자리가 없어요. 우리에게서 죄를 없애버렸기 때문에 우리에게 설 자리를 사탄은 잃어버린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그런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증거이고 죄사함을 주신 증거이고 원수와 상관없게 만든 증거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원수와는 아무 관계가 없도록 해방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십칠 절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 바울은 교회가 자꾸만 나눌 때 나는 바울파야, 나는 베드로파야, 사람 붙잡고 자기가 선호하는 영적 지도자를 붙잡고 나는 누구파야 그렇게 나누어질 때 그 분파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세례를 준 적이 있느냐? 나는 세례 안 주었다. 세례를 주려고 주님이 나를 부르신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목적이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래서 때로 물론 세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세례 받으면 구원이다 이렇게 적용하면 곤란합니다. 복음을 듣고 결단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을 구원하셨다. 이걸 받아들일 때 구원받는 거예요. 그거 안 받아들이고 세례 아무리 받아도 소용없어요. 세례 날마다 받아도 소용없어요. 한 번을 받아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믿어져야 돼요. 아, 거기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해방시키려고 대신 죄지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셨구나. 거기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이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나는 누구누구 몇 사람한테만 세례를 주었지 그 외에는 세례 준 적이 없다. 나는 오직 복음을 전하라고 보냄을 받았다. 바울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주는 겁니다. 그러나 세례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다. 십자가가 먼저 깨달아져야, 십자가에서 내 죄 문제가 해결됐다는 게 먼저 깨달아져야, 믿어져야 구원받는 거지. 그거 깨닫지도 못하고 세례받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에 세례가 정말 구원의 전제 조건이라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겠어요? 예수님 우편, 우편 강도가 나를 구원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사람을 내려오게 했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우편강도를 왜 못 내려오게 합니까? 세례가 절대적인 필요라면 내려오게 해야죠. 그래서 세례를 받게 하든지 아니면 밑에서 물을 뿌리게 하든지 왜 못합니까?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전제 조건이라면 주님은 틀림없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편강도는 세례 안 받았습니다. 세례 받으면 구원이다. 이건 잘못입니다. 물론 세례 받아야 됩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서 여러 사람 앞에서 내가 예수님 믿겠다고 하는 그, 그 선포를 하는 걸 공개적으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자기 신앙을 그건 받습니다. 그러나 세례받을 여건이 안 되는데 중환자실에서 막 돌아가시려고 그러는데 세례받아야 구원받는다고 동동거리는 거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십자가의 도를 바로 알면 멸망에서 구원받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복음을 전하려면 꼭 뭘 전하게 되느냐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전하는 게 복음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 못 박힌 십자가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켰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거기서 우리의 죄가 해결이 나버렸습니다. 거기서 사탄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전에는 종속관계였죠. 사탄에게 매여가지고 끄는 대로 끌려다니고 하라는 대로 다 해도 불안 자체예요. 이사도 가고 싶은 날 못 가요. 나는 토요일 날 이사를 갔으면 좋겠는데 날짜 봐야 돼요. 그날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손 없는 날 봐야 돼. 손 없는 날 이사 가놓고도 어려움 당하면 뭐예요? 내가 이사 잘못했나? 내가 방향을 잘못 잡았나? 시키는 대로 다 해도, 마귀가 시키는 대로 다 해도 불안이 계속 따라다녀요. 마귀, 마귀에게 소속이 되놓으면 하라는 대로 다 하고도 불안해. 하나님만, 하나님만이 자유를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자유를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감사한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을 봅니다. 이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힌 사실, 이 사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걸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보다 중요한 거 없습니다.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아, 뭐가 생각이 안 나는데 큰일 났어요. 요거 알면 됐습니다. 네, 요거 알면 그러면 산 사람이니까, 문제 해결받은 사람이니까 걱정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바울의 자랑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영원히 살렸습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나를 원수와 상관이 없는 자리에 놓여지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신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왔고 죄사함을 가져왔고 해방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예, 십자가로 원수를 주님이 이기셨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놀라운 역설입니까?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로 몰고 갔습니다. 승리한 줄 알았는데 그게 뒤통수 자기가 깨는 거였어요. 예, 자기가 머리 맞은 거예요. 그게 잘못한 거죠. 예, 마귀는 그렇게 멍청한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걔들 너무 비상해. 그 오해입니다. 걔들 비, 비상한 것 같은데 멍청한 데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죽인다고 갔는데 자기 죽이는 거였어요. 자기 발판 깨는 거였어요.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로 원수를 이기셨습니다. 사탄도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십자가를 희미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십자가가 목에다 걸고 다닐 수 있고 그렇게 멋있게 만들어진 십자가인 줄 아느냐? 예수님의 십자가는 통나무야, 통나무. 이렇게 말합니다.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뭘 말하냐면 지옥이 없다고 말합니다. 지옥이 없다고 말하는 건 아, 지옥도 없는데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 말하고 똑같아요. 십자가, 원래 십자가는 통나무다. 그럼 뭐예요? 지옥이 없다고 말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완전히 욕보이는데 그 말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우리는 완전 해방된 사실을 원수가 잘 알기 때문에 십자가를 희미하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또 다른 증거를 좀 보겠는데, 인터넷 다음에서 M 십자가라고 치면은 바로 이 화면 나오는 그런 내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M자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M자. 이 M자가 무슨 뜻이냐면 영어로 마더, 엄마, 엄마예요. 성모, 마리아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 순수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거기에다가 마리아를 짬뽕한 겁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천주교에서 시작됐습니다. 좀 내려볼까요? 예, 더 계속 좀 내려보겠습니다. 예, 마리아를 공동 구속자를 만들려고 하는 시도다. 더, 예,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천팔 년 십이월부터 저렇게 만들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황이라고 나오죠. 예, 여기 보면 여황, 여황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예, 더 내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것은 이런 정말 뿌리가 있는 사실을 모르고 요즘 한국 교회 안에도 M 십자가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더, 예, 여기 봅시다. 저기 십자가에, 이 순수한 십자가에다가 M자를 어떻게 만드냐면 천으로 만드는 거예요. 천으로 가지고 이렇게 M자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저게 마더, 엄마란 뜻이에요. 예, 하나님의 교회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더, 자, 여기가 어디죠? 사랑의 교회. 저렇게 M자를 만든 십자가. 자, 여기도 보면 여기는 종교교회라고 나와 있나요? 자, 저기도 있죠? 예, 더 내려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 예, 여기, 예, 요 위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M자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보기는 더 멋있어 보이죠? 예, 컬러풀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더 올, 올려보겠습니다. 천천히. 예, 또, 자, 여기도 M자가 있나 봐요.
자, 여기 제목 봅시다. 예. 여기 책을 보면은 저는 이분이 왜 이런 M자 십자가를 쓴지 모르겠어요. 이걸 M 십자가라고 합니다. M 십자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 예, 뒤에 있는 십자가, 여기 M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또, 예, M자 그려져 있죠? 위에 것도 검, 검은 천으로. 예. 이렇게 한국 교회 안에 이런 컬러풀해서 좋긴 하죠, 보기가. 그런데 이 정말 근본 십자가를 희미하게 만드는 그런 의도가 들어있는 M 십자가를 한국 교회 안에서 많이 도입하고 있다. 정말 생각 없이 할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흐릿하게 만드는 사탄의 작전입니다. 십자가가 분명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그 모든 고난으로 목숨을 잃는 그 고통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고, 고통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는데 원수를 이겨놓으셨는데 그걸 희미하게 만드는 겁니다. 마리아를 집어넣어가지고 마리아도 구원을 이루는 한몫을 한 것처럼 저렇게 바꿔놓는 겁니다. 저는 노래 가사를 보면 왕을 만들어버렸어요. 여왕을. 정말 이런 발상이 사탄에게서 왔는데 정말 생각이 없으면 이렇게 빠져드는 겁니다. 멋있어 보이니까 가는 건지 알지 못하겠지만 정말 이런 의도를 모르고 말려들고 있는데 정말 이 사탄의 작전은 십자가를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도록 희미하게 만드는데 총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영원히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도 원수를 이긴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에게 증거할 자랑입니다. 이 십자가를 우리가 분명하게 새기고 정말 바울이 일평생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정말 영원한 자랑거리라고 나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말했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대신 달리신 주님의 희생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원수를 이겨놓으신 사건이 되어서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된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원수를 이긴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사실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히신 십자가에서 우리가 완벽하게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새기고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